안녕하십니까. 닥터프라임치과의 박열원장입니다. 오늘은 덧니나 돌출입 등의 부정교합에서 교정치료를 잘 마치시고 교정기를 제거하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정기를 떼기 전에 보통은 교정철사를 먼저 제거하게 됩니다. 물론 금속교정기의 경우에는 교정철사를 그냥 둔 채로 교정기와 함께 제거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치아 색깔 세라믹 교정기와 같은 경우에는 교정철사를 먼저 제거하고 나서 교정기를 별도로 떼어내게 됩니다. 사진과 같이 교정기 제거용 기구를 가지고 떼어내게 되는데, 교정기를 하나하나 떼어내는 치과도 있고 치과용 드릴로 교정기를 갈아내서 없애는 치과도 있습니다. 치과 드릴로 갈아내서 제거하는 것보다 기구로 하나씩 떼어내는 것이 환자분께서는 약간 더 불편할 수도 있으나 둘 사이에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교정기를 제거한 후에 치아에는 아직 없어지지 않은 잔여 접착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을 갈아내게 되는데, 이 과정이 약간 불편할 수 있습니다. 드릴로 잔여 접착제를 갈아내는 과정에서 머리 부분이 약간 울림이 발생할 수 있는데, 환자분께서는 생각지 않고 있다가 약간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하시는 선생님께 조금 살살하거나 잠깐 쉬었다가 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양치 한번 하겠다고 해서 잠시 쉬었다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많이 힘드신 분들께서는 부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울림이 있기 때문에 잔여 접착제를 제거하는 과정은 저희 치과에서도 신경을 많이 씁니다. 잔여 접착제를 제거하고 나면 치아면을 매끈하게 하는 과정이 뒤따릅니다. 이처럼 매끈하게 하고 나면 오랫동안 붙어있던 교정기가 없어져서 마치 치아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느낌은 며칠 가지 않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곧 편안해지고요. 또 양치가 제대로 안 되신 분들의 경우에는 교정기 주변의 잇몸이 상당히 부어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붓기 역시 1, 2주일 안으로 정상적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제가 드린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정기를 제거할 때에는 교정철사와 교정기를 동시에 제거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금속 교정기가 이렇고요. 나머지 세라믹 교정기와 같은 경우에는 철사를 제거하고 교정기를 하나씩 제거하게 됩니다. 둘째로, 교정기를 제거하고 나서 치아 표면에 남아있는 잔여 접착제가 있는데 이를 제거할 때는 약간의 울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은 잠시 쉬었다 하자고 말씀하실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 치아 표면을 매끈하게 하는 과정이 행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양치가 잘 안 되신 분들의 경우 잇몸이 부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는 며칠 후에 자연스럽게 빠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교정기를 제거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저는 닥터프라임치과 박열원장이었습니다. 오늘 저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